자기 기름 많아?
이거 한 칸 아니야, 이게?
어?
한, 이게 한 칸 아니야?
풀인데? 그래 보니까 맨 밑에 한 칸만 보이잖아, 빨간 색깔. 이게 지금 다 차 있잖아, 여기까지.
아,
그러니까 천원비 안 들어가지.
없으면은 저 까만 게 줄어드는 거야?
어. 반갑습니다. 죽쌀입니다. 오늘은 요 만덕산 근처에 바이크 카페가 있다 해갖고 한 가볼 낌이 있다. 비가 와서 그런지 날씨가 덥지 않고 좋죠. 오전에 bike 소리가 얼마나 많이 나던지. 하지만 늦게 나왔습니다.
내가 먼저 앞에 가도 되려나?
어, 왜?
난 저기 나간 본 적이 없어서.
깜빡이 놓고 살 가면 돼.
음,
봐, 되지?
혹시 차가 너무 많은데.
차가 왜 이리 많노?
그러니까.
항상 차가 많네.
일요일 아니야?
어, 덥네. 비가 와서 그런지 날씨가 덥지 않고 좋죠. 가, 자기 먼저.
긴장했어, 나. <laughs>
삼공오공 속도로 가줘, 빌라, 씨새끼가. 하늘은 엄청 맑구만. 먹구름은 많이 끼어있네.
저 앞에 주유소 갈 거야?
어, 그 우리 올라가기 전에 오른쪽 커브 쪽에 주유소 있거든.
어,
자기는 주유 안 할 거니까 그냥 들어가서 주유하는 대로 말고 그냥 옆에 서 있으면 돼.
어. 미리 말해줘, 어디 있는지.
어, 주유소 들어가기 전에 내가 먼저 갈게.
응. 우와.
부산은 항상 차가 많은 거 같네.
그러니까.
어, 더불어.
난 이거 식은땀인 것 같은데?
어? 식은땀?
난 지금 식은땀이 나는 것 같아.
왜? 차가 많아서?
차가 너무 많아서. 어.
이게 원래 일반 도로야. 어, 딱 구름 이쁘네.
아, 나 이 차 뒤에 가기 싫다.
오른쪽에 붙어, 그럼. 주유소 저 바로 앞에 보이지?
응,
자기는 여기 서 있어.
응.
요 위에 이제 차 많거든.
응.
그래 조심해야 돼.
어, 차들이랑 같이 가니까 얘기를 못 하겠어.
안 하면 돼. 저 일 차선까지 붙어야 되거든. 그냥 한 차선씩 천천히 이동하면 돼.
응.
하나 더 가고, 하나 더, 어, 하나 더.
그 길 느낌 이상해.
어, 조심해. 이게 미끄러워. 자기 바퀴가 얇아서 더 미끄러워. 이런 길은 비 올 때 조심해야 돼.
어. 이게 내 차선인가?
어.
레이 뒤로 가야 되나?
아니, 어.
아니야.
바닥에 만덕 터널 돼 있잖아.
터널 안으로 들어가야 돼?
아니, 터널에서 이제 안으로 안 들어가지. 이 차선 따라 계속 가면 돼. 일로 빠지지 말고, 일로도 가면 안 되고, 그냥 쭉 가면 돼.
일로 열로 하면 못 알아듣.
오른쪽 왼쪽 말고 그냥 이 차선으로 쭉 가면 돼.
어, 뜨겁다 해는.
어, 더워. 비가 와서 그런지 날씨가 덥지 않고 좋죠. 지금 또 더운 나- 시간이네. 두 시 사십 분.
응, 자기는 어, 땅이 달궈지만 나오더라.
아침에는 못 일어나겠어.
들리나?
저 에쿠스 뒤에 붙어. 아, 가고 쭉 가, 쭉 가. 어, 쭉 갔다가 붙어야겠다. 지금부터 에쿠스. 저기 길 모르니까 이제 내 따라오면 돼.
응,
따라오고 있나? 어.
응, 바로 뒤에 있어.
깜빡이 놓고
어, 걱정인데.
일 단으로 줄이면 돼요. 시선 처리 잘하고 이제 내 앞으로 가.
맞다. 왜 자기가 앞에 가?
아니야, 아니야. 내 저기 뒷바퀴에 앞바퀴 대면 돼. 천천히 일 단으로 가. 요 조금만 올라가면 있잖아.
응, 여기 같은데, 저 앞에? 아닌가? 더 가야 하나?
몰라? 저 차 따라가.
응. 힘내, 힘내.
이 단 넣어도 돼.
어, 시원하다.
요 어디에 낀데 이제.
맞네. 편의점 보인다.
어, 일단 낮춰. 저 빨간 저네.
어, 문 닫은 것 같은데?
어?
아닌가?
어, 문 닫았다.
못 들어가는
일로 와, 일로. 문 닫아빗네. 아이씨.
월요일이라서 그런가?
안녕.
일로. 아, 카페 대신 편의점 가야겠네. 어, 무슨 요일이지?
월요일.
원래는 문 닫네. 에이씨. 헛걸음했구만. 하이바 벗어야지.
아, 핸드폰도 놔두고 갈 뻔했네.